넘어가죠? 이에스씨 안 넘어가죠? 이에스씨 안 넘어가죠? 다시 봅시다. 빠밤 빰빰. 아, 요즘 유행하는 밴드곡이 뭐지? 음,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귀여우십니다. 저기 그렇게 귀여우시면 무릎 다 까지지 않으시나? 이거 이벤트를 다 봐야 이게 어차피 다음 이벤트가 뜨니까. 음. 뭐요, 뭐, 뭐. 아무것도 없다. 보고 뒤쪽 보면은 아이코 마음이 참 넓으시다. 학학 마음이 넓어. <clears throat> 마음이 정말 아리따운 여자분이에요. 보로스! 보로락! 안녕하십니까? 아저씨는 정말 늙으셨군요. 자, 제 선물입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자, 이것도 제 선물입니다. 마음껏 즐기십시오. 아이코 아이코. 언니! 나 이벤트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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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야, 저 아저씨 어떻게 보면 그냥, 그냥 열고 와버리네? 오십시오. 이쪽입니다. 이 아저씨가 예나 지금이나 계단에 약해요. 저거 봐. 아, 뭐하니? 찐따. 아저씨 찐따예요? 테헷? 아, 뭐해. 빨리 와. 아, 여기가 아니야. 피하고. 마치 깐뜨려 그랬어. 언니? 왜 저 언니는 안 때리죠? 아, 언니? 이벤트 보고 싶은데. 왜 수영복 이벤트 같은 건 없는 거죠? 아, 그만 좀 쪼개요. 가, 집에 가. 퇴근해, 이씨. 아, 왜 퇴근은 안 하시고. 호! 이벤트가 먼저 나왔어요. 이에스씨 눌러서 <laughs> 이벤트 스킵하시네.
학교엔 웬일이야?
이벤트 때문에 튕기는 것 같은데.
네가 가지고
음, 제가 가지고 있었어요. 아, 촉수물! 좋습니다. 어, 이 키가 안 먹어요. 다시. 장비. 어, 사용. 들고 갑시다. 어떻게 저렇게 웃으실 수가 있지? 정말 행복하신 여자분이에요. 안에서 잠겼어. 자물쇠로 잠겼어. 자물쇠로 잠겼네? 아, 여기구나. 아, 그만 좀 웃으소.
어, 뭐가 그렇게 행복해? 얘기를 해봐. 나도 좀 같이 웃자. 어디로 가셨지, 아줌마가? 여기 있네. 아이, 크머니. 못 부렸어요. 여기다. 뽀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이게 대체 무슨 알이야. 아야! 이 아가씨가 부끄러움이 많네. 얼굴을 이렇게 감추는 거 보니까. 부끄러워. 어, 이건데. 그렇지. 갈 데 없잖아. 일로와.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어, 없어졌어. 이벤트 넘겨. 이벤트 넘기겠습니다. 이에스씨를 넘겨야 돼. 이벤트 보면 게임이 터진다. 에... 야, 낼름낼름. 헤헤. 저기 내 얼굴을 봐. 어떻게 생각해? 아, 크고 아름다워. <laughs> 하여튼 아마 여기에 엠피쓰리가 있지 않아? 그 위층인가? 그거는? 조금 많이 맞았네요. 하나만 씁시다. 동전을 싹 다 콩의 눈으로 바꿔버려야겠네요. 도시락은 뭐 충분히 나올 테니까, 어차피 맞는 거 살짝살짝 맞을 테니까 이렇게 막 두들 뚜까 맞진 않고. 동전이 근데 세 개가 있네요. 적네. 여기네요. 고장난 것 같아. 목의 부적. 어, 방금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책상이 있네요. 여기 아마 엠피쓰리가 엠피쓰리가 있을 텐데, 그 엠피쓰리 플레이어가 사실 별건 아니지만 이거 이게 플레이, 그 사용자가, 그러니까 플레이어가 직접 음악 설정할 수 있는 거죠. 쓸모는 없는 기능이에요. 헛, 둘, 헛, 둘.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할 말이 별로 없는 게임이구나. 아니다, 할 말 많은 게임인데 빨리, 빨리 하면. 갑자기 여기는 또 왜 들어가지? 아, 이거 가방 좀 내려놓으면 안 되냐? 가방도 무슨 등산백을 갖다가 매놨어요. 다단!
너, 너 뭔가 알고 있지?
뭐를?
뭔가 벌어지고 있다고.
성에 대한 지식이라면 많이 알고 있는데.
무언가 있단 말이야. 넌 알고 있지?
아, 나 공부 못해!
힝.
넌 대체 정체가 뭐야?
<clears throat> 힝.
전학생이라지만 난 널 오늘 처음 봤어.
그래?
너에 대해선 아무것도 모른다고.
아이 뭐, 아이 모르면 모르는 대로 있지. 그거 뭐 나에 대해 알고 싶어?
정말 어이가 없다. 네가 그런 말할 자격이 있어?
아이 뭐래요.
학교에 들어온 이유가 뭔데?
아, 사탕 먹으러 왔어요. 아, 필요 없어.
모자란 게 있어서 그런 말을 하지?
넌 뭐 잘한 거 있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게 아니면 지금 넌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잖아.
아니 넌 뭐 아세요? 난 상관 안 해?
이게 정말 왜 이래? 야! 말 다 했어?
다 했다 왜?
서로 안 걸 얘기하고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
아, 먼저 성질 내놓고선. 아, 성질 들어. 아, 튕길 것 같아. 너 때문에 튕길 것 같아. 안녕 친구. 나는 궁금한 걸 못 참는 사내. 녹음실을 확인하시. 아, 뭐 말을, 아니 먼저 저렇게 성질을 내시는데 말을 어떻게 예쁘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 누구세요?
네가 그런 거야?
아니 뭘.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 내가 죽였다고?
학교에 뭔가 있다고는 들었어.
너 머리 엄청 떡졌다.
그런데 아까 그건
머리가 붙어있는데 얼굴에?
밖으로 나가는 문을 찾아봤어?
아니, 아, 야, 그 칼, 그 머리카락에 베이는 거 아니냐, 너?
학교에 갇힌 거야. 다른 애들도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런 거 같아.
너 뭘 어떻게 한 거지?
내가 뭘, 뭐 했다고, 힝.
그래? 그럼 네가 잘못한 거야.
잡힌 건 너잖아.
다 너 때문이야. 할 수 없다.
와, 얘도 와, 진짜 싸가지 없이 한다. 진짜 다시, 다시 보니까.
둘이 같이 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laughs> 아니,
넌 혹시 나갈 문이 있나 찾아봐. 본관 이 구역으로 가.
야!
난 애들을 찾아봐야겠어.
왜 자꾸 니네 할 말만 하고 가냐? 와, 아주 웃기는 애들이네? 다짜고짜 화내고 다 니 탓이야. 아이, 그렇게 남 탓을 하니까, 임마. 어, 이 사회가 발전이 없는 거 아니야, 임마. 어? 함께 사는 세상, 더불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 그렇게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지. 그거 남 탓만 하고 그렇게, 어? 하여간, 응? 그러니까 임마, 어? 롤이랑 오버워치가 똥개미, 똥개 소리 듣는 거 아니야, 임마? 언니? 언니는 나한테 안 그럴 거지? 힝. 저 언니가 조용하고 좋아요. 본관 이 구역으로 갑시다. 아! 아, 다시 해야 돼! 삑! 말도 안 돼. <laughs> 삑! 다시 해야 된다! 팅!
<laughs> 아니, 이거 호환성도 갖다가, 이거 호환성도 이거 구십팔로다가 맞춰놨는데? 엑스피도 아니고. 이거 어디야? 설마 니빠부터 다시 하라는 거 아니지? 그치, 아니지. 탱! 다시 해야 된다, 아디스! 이거 켜나갈 수 있을까? 아, 정말. 얼탱이 방탱이가 없는데. 강아지, 강아지, 그거 불알 좀 그만 핥아 좀. 하지마! 어? 하지마, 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휴. 걔가 땅콩 제거 수술을 안 했더니 저 계속 그냥, 어? 시끄럽게. 땅콩 제거 수술 안 했으면 임마, 어? 그럼 가만히 있어야지. 아, 벌써 보시면 안 되죠! 탱! 탱! 안 돼, 안 돼! 안 된다, 데스! 자, 빨리 먹고. 보같은 사과. 호롯! 호롯, 호롯, 사파, 차파! 용재야! 빨리 가자! 어, 따라따라다. 귀신 나오는데? 귀신 나오는데? 아, 귀신이 안 나왔네. 마음 큰 누나가 안 나왔어요. 아니, 마음 큰이란다. 가슴 큰, 아니, 가슴 넓은, 아니, 그냥 거유. 휙! 탱! 기차 길려 오막살이. 언니! 너지? 네가 그런 거야, 임마. 자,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당신이 버그에 잘 걸리는다는 소문이 있어서 왔소이다. 호르르, 쪼뽀, 쪼뽀, 호롯, 호롯. 제가 아마 이 게임 할 때쯤이 이제 지드래곤의 하트브레이커가 유행하던 때였었던 것 같은데. 아니다, 그거는 한 서너 번 녹화하고 나서였나? 아, 퍽! 아, 언니! 날 살려줘! 언니! 어떻게 봤대? 야, 여자만 봐주냐? 싸가지 없는 것. 그러니까 대머리가 되지. 응? 그래요, 안 그래요? 겨, 안 겨? 어? 아, 참나. 이리 와. 너 이거 닫으면 버그 걸리잖아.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자, 이쪽까지 와서 커브. 하. 하하! 안녕, 루자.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아, 누나. 아, 누나, 누나? 한 번, 한 번만 만져. 아니야, 그, 아니, 만지면 안 되지. 빨리 이벤트! 이벤트! 언니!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하러 왔습니다. 언니?
아, 됐다!
학교엔 웬일이야?
잡혀라. 음, 너 한 대 때려주려고. 때릴 거야?
네가 가지고 있...
때릴 거야? 수인은 꽁무니 빠지게 도망갔죠? 까르! 어이, 다시 해야 된다니. 이럴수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열고, 아이템, 용제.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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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참 이걸 안 했네요. 여기 가까이 오면은 하나 켜고 갑시다. 또로도동똥. 여기 오셨네. 언니! 언니, 아, 악수 한 번만! 가시고, 바로 옆으로 와주시네. 이분이 제일 착한 분이라니까. 어디 가셨습니까? 언니? 어, 언니? 아, 안 돼! 그래, 여기로 오십시오. 언제나 당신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아해가오 표정을, 이런 표정이었다니. 어, 이 언니 이상해. 아해가오였어. 넘겨, 넘겨. 이에스씨! 이에스씨! 아, 튕기지 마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니, 본관 일 구에서 벌써 이만큼 튕기면은, 근데 조금 불안한 게, 본관 일 구역에서부터 이만치 튕기면은, 어, 본관 이 구역이랑 신관이 조금 무서운데, 진행하기가. 벌써 이만치나 튕기면은. 자, 이거 먹고 저장하고 갑시다. 저장! 저장을 안 해서 그래요. 아이, 성향 더럽게 불편한 거. 뛰어, 뛰어, 넌 할 수 있어. 사인펜! 제가 사인펜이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아, 여기 아니잖아, 참. 사인펜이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 이게 자꾸 튕기니까 세이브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아, 예, 그렇게 됩니다. 하여튼. 아, 네, 이래서 예전에 이벤트 같은 거 다 못 보여드렸구나. 괜히 못 보여드린 게 아니네.
뭐야? 흥분해!
넌 정...
나도 그래. 나도 흥분할 거야.
사...
말이 심해! 아, 네, 제 말이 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거야 네 사정이지? 나 몰라. 석을 피우는 그녀는 누구신가? 나도 몰라?
학교에 뭐...
열려있는 곳이 있어?
그럼
그래, 안녕. 윙. 아따, 여기 귀신이 있었죠, 참. 봤죠? 다만 제가 넘겼을 뿐입니다. 아, 참 깜빡깜빡해요. 언니! 히히. 언니, 언니 들어봐. 쟤네들이 막. 히히. 음. 목에 부적 써서. 아, 안 보여. 아, 튕기지 마. 아! 어쩐지 튕길 것 같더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한 번만 더 튕기면은 <laughs> 한 번 더 튕기면은 이거는, 예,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팔월 이십이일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팔월 이십이일에 나오는 스팀 판을 기다릴 수밖에 없네요. 근데 그렇게 좋다고 하진 않던데, 그래픽이. 어, 그래, 그래픽, 구래픽이란다. 그래픽이 좀 구려도 암네시아 같이 이제 좀 분위기가 있으면 괜찮은데,
무슨... 그런 식으로 문제 회피하려고 하지 마. 아마 네가 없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을 거야.
그거는
너 대체 뭘 한 거야? 학교에 온 이유가 뭐야? 말 안 해?
아이, 그렇게 갈구지 마. 힝.
뭐 산책?
네, 산책 나왔습니다. 어, 술 먹고 산책 한번 싹 시켜주는 거지? 아이, 성화를 쫓아가야 되나? 아이, 좀 미안하네, 성화한테.
학교...
입만 지나니까.
학교... 그래? 넌
음, 답정너구나? 참 나쁜 아이네. 언니! 그만해, 이제! 지긋지긋해! 나한테 이러지 마. 언니 때문이야, 다. 에이, 나도 남 탓할 거야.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 맞다. 이거 비밀번호. 이거 그냥 통과할 수 있는데 비밀번호 외워놓으면은. 아이템 장착해놓겠습니다. 뿌.
종이는 주울 필요 없, 아, 종이도 참 다 이제 주워서 읽어봐야죠. 이런 거 필요 없고. 땡땡땡땡. 기억난다, 노래. 그 피아노 소리가 아직도. 그 끔찍한 피아노 소리가! 지도가 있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아, F, F 버튼이구나, 참 이게. 아하. 근데 지도를 예전에 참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후! 사실 학교라는 곳 특성상 지도라는 거를 그렇게 이용할 필요가 많이 없죠. 아, 이거 넘기면 안 되는구나. 어디서 오는 전화지? 전화? 여보세요. 지금 대리님 안 계신데요. 그런 신음소리 들어도 흥분 안 하거든요? 성범죄로 신고할 거야. 정말 너무하는구만. 날 그런 저속한 인간으로 알고 있다니. 수업자료. 에, 필요 없죠? 저거는 이제 인형에 대한 힌트죠. 그냥 단순한. 비밀번호 유출된 듯해. 요 위에 뭐 있던가? 어, 아무것도 없네요. 사인펜! 잠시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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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좀. 아이, 좀, 이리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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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오늘 자기 좋으라고 저 비싼 캔도 하나 따줬는데 너무한 거 아닌가? 저희 집 강아지가 조금 징징대는 통에. 아, 내 돈. 아니, 저희 집 강아지가 먹는 게 저게 좀 비쌉니다. 저거가. 아니, 내가 먹는 것보다 비싸게 먹어. 아니, 누구는 천 원짜리 참치캔 하나 뜯어서 먹고 있구만. 지 혼자서 천오백 원짜리 먹고 있어. 나는 천 원짜리 그 참치캔에 갖다가 그거를 갖다가 두 번 이제 두 끼로 먹는데 지 혼자서 이씨 한, 한 끼에 삼천 원, 아니 삼천 원이란다. 한 끼에 어? 천오백 원짜리 갖다가 그냥 양심 없는 것. 어? 안녕하십니까? 정숙씨! 아! 네, 정숙씨를! 이리 오십시오, 형님. 형님? 형님? 자, 삽질하고 계십시오. 여기 양호실에 아마 구급상자가 하나 있을 텐데 그것 말고는 없는 그런 곳. 아, 물 좀 열십시다. 그거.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자, 삽질.
아, 왜 안 열려? 자, 이리 오십시오. 이쪽으로 와. 자, 삽질. 어, 머리 귀신 지금은 아니야. 지금 하면 안 돼. 떼찌할 거야. 미워할 거야. 미워할 거야. 지금 안 된다니까? 친구야? 아유, 저기까지 따라왔어. 어, 교무실 C. 교무실 C! 아, 여기 사인펜 있었나? 호로록! 사 층 먼저 가봅시다. 수위가 없는. 정숙씨 미안합니다! 수위가 계단에는 뭐 약하니까. 와, 이거 리마스터판에서는 진짜 잘 쫓아오겠다. 이 계단에서 막 허우적 허우적 될 일은 없을 테니까 아마. 애기가 운다, 애기가 울어, 애기가 운다, 애기가 울어. 아, 지금 좀 쓰긴 아까우니까 카페인 하나만. 호로록. 어, 뭐야? 이런 게 있었나요? 뭔데? 어, 돈 먹었어! 쌍놈 새끼! <laughs> 아이, 이런 게 있었나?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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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거 웃기는 기계네? 천 원 먹었죠, 지금? 이거, 아, 저거 넥슨 게임이구만! 넥슨에서 만들었구만, 저거! 아주 그냥 확률 장난질을? 아니다, 그럼, 그럼 개돼지 차이, 아니, 아, <laughs> 저 똥침 가져가면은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버그 써서. 어, 그러면은 신관이 조금 더 쉬워지겠지만, 그냥 안 가져가겠습니다. 그게 더 힘, 괜히 가져가서 장난질 치는 것보다. 여기 뭐 있지? 여기는? 아예 아무것도 없네요. 그냥 숨는 데인가? 여기 아이템 가져갈 필요는 없지만 저가판. 저가판이라니. 게임이 저가판이라니. 저것도 요즘 나왔으면 디엘씨 장난질을 했을까요? 모르겠네요, 그거는.
헛, 핫, 헛, 힛, 헛, 핫, 헛, 힛, 헛, 핫, 헛, 힛. 아, 튕길지 모르니까 저장합시다, 그냥. 저장. 후루룩. 삼 층 갑시다. 와, 기억이 안 난다, 진짜. 아, 여자 화장실! 아무것도 없어. 이거 너무 낡았다, 건물이 근데. 물을 아껴 씁시다. 물은 아껴 써야죠. 아이, 그 머리 귀신 그 칠, 팔 긁는 소리 좀 그만 내소. 맞아요. 이거 인형이랑 그거 해갖고 하는 건데. 열쇠가 마스터키 필요 없죠? 이 층에서 교무실이나 그런 데서 열쇠를 얻어왔어야 되는데 못 얻어왔죠, 지금. 어, 들어갑시다. 호로토토토. 아! 아, 이 아저씨 여기 꼈구나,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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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간다? 아유, 저 뭐하는 짓이니, 저게. 이리 와! 아, 요와! 엄마! 보소! 보소! 없다! 그거 참나? 어, 저 웃기는 새끼네, 저거. 아, 몰라. 아이, 저, 저 여기 또 귀신같이 튀어나오네. 야! 여기 와, 여기. 이, 일로 와. 그래, 여기서 쫓아와, 이제. 자, 쫓아와. 와, 일로 와. 여기로 오세요. 오세요. 그 아저씨. 오십시오. 그래, 와. 빨리 와, 엄마. 일로 와. 꼬치. 오십오. 자, 여기. 여기, 여기. 꼬치, 꼬치. 꼬치, 꼬치. 꼬치, 꼬치. 꼬치다요! 아, 뭐야, 이건 또. 거기, 거기, 거기서 영원히 있어. 어, 이 층. 이것도 아마 뚫는 버그 있었을 텐데. 저기 뚫어버리는. 그죠? 아이, 교무실에서 내가 뭘 안 가져왔나? 열쇠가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어, 여기 뭐 있다. 아, 그래, 여기 안 뒤져봤죠, 제가. 근데 아무것도 없었던 흑인형이 수첩. 아! 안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화이트데이는 안 하는 걸로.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에, 삑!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는 그냥, 아, <laughs> 아니, 이럴 수가.